안녕하세요. 피터 일상의 피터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출근길에 잠깐 멈춰서 이렇게 이제 칸나를 보고 있습니다. 이게 칸나네요. 제가 이제 오후에 찍으려고 하면 여기 이제 사람들이 많아요. 요거 이제 꽃을 구경하고 요 앞에가 이제 이렇게 플라워 샵이 있어 가지고 이제 예쁘게 갖고 놓고 사람이 많아서 제가 또 이렇게 뭐 촬영하는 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람 없을 때 한번 이렇게 촬영해 봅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이쪽으로 쭉 칸나라고 하는 꽃들이 이렇게 있어서 한번 쭉 볼 겁니다. 꽃집 앞이라 이렇게 이제 아마 더 잘 갖고 놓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뭐 원흥지구죠. 원흥지구 안에 이제 공원 옆이고, 아까 시구도 여기 이제 일리아나라는 꽃집이 있네요. 여기 다음에 한번 좀 봐야 되겠어. 근데 지금은 이렇게 이제 간단히 보겠습니다. 아침길이라. 그리고 여기 이제 야, 이렇게 이제 대추가 달렸는데 올해 왕대추가 이렇게 달렸네요. 자, 피터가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앵두나무인데 앵두는 다 이제 떨어졌고, 자, 여기도 있고, 또 저쪽에도 가볼까? 뭐 이쪽에 뭐 진짜 많이 심어놨네요. 칸나를 이렇게 여기도 심어놓고 여기도 심어놓고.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 조용할 때, 아직 저 꽃집도 출근 안 하고 이제 사람도 별로 없어서 조용히 이제 이렇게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 봅니다. 자, 이 칸나는 뭐 제가 이제 이렇게 대충 보니까 뭐 홍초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붉은색, 노란색, 주황색, 분홍, 흰색이 있고, 근경에 이제 전분이 많아서 식용이 가능하대요. 종자는 검은색으로 구형을 띠며 단단하고 물에 가라앉는데요. 어, 그러니까 단, 단단하다는 거죠. 그래서 세포이 전쟁 때, 아, 세포의 항쟁 때 인도 병사들이 칸나 종자를 총탄으로 사용했다. 그래서 영국에서는 칸나를 인디안 샷이라고 한대요. 인디안 샷. 어, 이 열매를 총알로 사용했대네요. 다음에 열매를 좀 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전설에 따르면 데바바타카가 석가모니를 주, 죽이기 위해 절벽에서 바위를 굴렸는데 그때 석가모니는 발을 다쳤대요. 다행히 죽지는 않으시고 그 발에서 흐른 피에서 피어난 꽃이 칸나라고 하네요. 그냥 뭐 인터넷에 굴러다니는 소식을 그렇게 한번 제가 연결 지어 본 겁니다. 찾아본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공원이니까 그냥 여러분들 한번 같이 공유하자는 차원에서 이렇게 봅니다. 자, 여기도 있고 해서 다시 이제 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돌아갑니다.
칸나, 칸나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름 이제 하루를 뭐 의미 있게 이제 나름 생각해 보는 건데, 이제 꽃을 본다고 해서 모든 뭐, 뭐 인생의 갈증이 해소되진 않겠죠. 그렇지만 또 이제 꽃을 통해서라도 또 뭐 인생의 갈증이 해소될지 모른다 이런 생각에서, 어, 여기 다시 한번 볼게요. 대추 진짜 커요. 요즘에 개량 중인가 뭐 이렇게 대추들이 커. 어이구, 이렇게 거의 골프공만 해지네. 골프공만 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으로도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잘 갖고 놨어요. 여기 이제 씨앗이 아직 안 맺히나? 이제 씨앗 맺히면 한번 얼마나 단단한지 한번 봐봐야 되겠네, 진짜. 인디안 샷이라고 할 정도로 총알로 사용했다고 하니까 뭐 엄청 단단해 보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출근길에, 자, 이렇게, 자, 제 자전거를 잠깐 세워놓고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여기는 일리아나 플라워 샵 앞에 있는 칸나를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뭐 그냥 여기 이제 제자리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자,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가 제일 이제 무성하네, 칸나. 자, 이렇게 보고, 자, 저는 이제 다시 자전거를 타고 출근하겠습니다. 피터의 일상의 칸나였습니다.